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팬톤에서 발표한 올해의 컬러는 바로 모카무스죠. 브라운 색상은 잘못 코디하면 칙칙하고 올드해 보이기 쉬운 컬러인데요. 패션 초급자에게는 난이도 높은 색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한테도 좀 어려운 컬러라서 제 옷장에 브라운이나 베이지 계열의 옷이 많지는 않은데 올해는 힙하고 시크하게 브라운 컬러 소화해보고 싶어서 준비한 옷 잘 입는 컬러 공식 브라운 베이지 편입니다. 오늘은 핀터레스트 언니들만 입는 어려운 컬러 말고 현실에서 찐으로 입을 수 있는 쉬운 컬러 조합을 가져왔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브라운 코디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올드머니 룩으로 시작해서 작년에는 demure 룩까지 차분하면서 과하지 않은 스타일이 올해도 여전히 트렌드잖아요. 이런 트렌드에 모카무스 컬러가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 브라운 컬러 잘 입는 컬러 공식 tone on tone. Tone on tone은 톤이 겹친다는 의미로 동일한 색상 내에서 채도의 차이만 두고 코디하는 걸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브라운과 연브라운, 브라운과 진브라운, 베이지, 진베이지, 베이지와 연베이지 이렇게 비슷한 베이지와 브라운 톤의 옷만 같이 입어줘도 부드러운 연결감 덕분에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기 좋은 조합입니다. 브라운 베이지 컬러 잘 입는 컬러 공식 블루. 개인적으로 브라운이 가장 예뻐 보이는 색상 조합은 블루 같아요. 집에 데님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중청 데님에 브라운 재킷만 둘러줘도 바로 코디 완성인데요. 브라운과 블루 색상의 조합을 보면 칙칙하고 어두운 느낌의 브라운이 경쾌하게 확 살아나는 느낌이 들어요. 하늘색에 가까운 밝은 컬러는 부드럽고 차분한 느낌이 더해지고 채도가 올라갈수록 경쾌하고 발랄한 느낌이 느껴지더라고요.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에 맞게 블루 컬러 중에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브라운 베이지 컬러 잘 입는 컬러 공식 그린. 브라운과 초록색 컬러는 자연에서 가져온 색상 조합이잖아요. 그만큼 눈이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컬러 매치인데요. 베이지 컬러, 브라운 컬러 모두 초록색과 아주 매치가 잘 되는 컬러입니다. 브라운은 채도가 높은 초록과도 잘 어울리지만 파스텔 톤의 민트 색상과의 조합도 정말 좋은데요. 부드러운 민트 색상이 코디를 상큼하고 부드럽게 중화시켜주는 느낌이 들어요. 브라운 베이지 컬러 잘 입는 컬러 공식 핑크. 핑크 컬러가 브라운과 잘 어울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브라운이 웜 톤이잖아요. 웜 톤의 핑크와 찰떡궁합입니다. 브라운이 중성적인 색상이라면 핑크는 아무래도 feminine한 느낌이 강하죠. 너무 공주공주한 느낌은 싫고 차분하고 시크한데 러블리함만 딱 한 방울 추가하고 싶다 할 때 요 브라운 핑크 조합 완전 추천드립니다.
브라운 베이지 컬러 잘 입는 컬러 공식 레드. 나는 뻔한 컬러 코디는 싫다 하시는 분 너무 좋아할 조합인데요. 저도 완전 사랑하는 컬러입니다. 레드 컬러 단독으로 면적이 넓은 부분으로는 잘 쓰지 않지만 포인트 컬러로는 레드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레드 컬러를 포인트로 잘 쓰면 정말 옷잘알 느낌이 물씬 풍기거든요. 브라운과도 찰떡이지만 레드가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은 가방, 신발, 양말, 머리핀, 모자 등 소품에서 레드 컬러를 더해주세요. 브라운 베이지 컬러 잘 입는 컬러 공식 그레이. 그레이는 화이트와 블랙의 중간 컬러잖아요. 어떤 색상과도 다 잘 어울리는 만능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도 가장 좋아하는 색이 바로 이 회색인데 그레이도 블랙만큼이나 옷장에 흔하게 있는 색상이니 브라운과 꼭 같이 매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너무 어두운 그레이 색상과 브라운 조합은 얼굴색이 칙칙하게 보일 수 있으니 브라운 색상이 어두운 톤일 때는 한 단계 밝은 그레이와 코디해주세요. 브라운 베이지 컬러 잘 입는 컬러 공식 크림. 브라운 컬러와 어두운 색상의 조합은 자칫 잘못하면 무겁고 칙칙한 느낌만 날 수 있는데요. 크림 색상의 팬츠나 이너는 브라운의 장점을 살려주는 치트키입니다. 컬러 코디할 때 채도나 명도의 차이가 급격하게 날수록 연결해주는 컬러가 하나 들어가주면 부드럽게 컬러가 연결되거든요. 특히 이너 레이어드는 정말 작은 면적이라서 큰 차이 없을 것 같지만 룩이 한끗 더 풍성해지는 정말 쉬운 방법이니 꼭 시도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 어떠셨어요? 브라운 베이지 컬러 잘 입는 코디 공식으로 올해의 컬러 모카무스 더 힙하고 예쁘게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